네, 안녕하십니까. 아프리카 9년차 old BJ 소희짱입니다. 자, 요즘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 아이스 버킷 챌린지에 저도 동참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누가 저를 지목했는데 아프리카 서수길 대표님께서 BJ분들 100명이 참여를 하면 1,000만 원을 기부하겠다. 1인당 10만원씩이죠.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감사하고, 이건 미디어 뮤즈 대표 우리 고블린 손님께서도 저를 지목해가지고 더블로 이렇게 하게 됐는데, 사실 제가 이런 걸 해본 적이 없는데 좀 머쓱하기도 하고요. 제가 뭐 이거 해도 될 만한 사람인가 싶기도 한데, 어찌됐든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루게릭 환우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좀 푸죠.
알겠습니다.
저 카메라 좀 돌려주지. 어찌됐든 제가 좀 시원하기도 하고, 자, 일단 침묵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안 했을 것 같은 BJ분들이 100명 해야 이게 또 1,000만 원 기부가 되기 때문에, BJ 중에서 저하고 옛날에 같이 일했던 우리 BJ 소니 현 그 스베노 사장님, 꼭 한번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크라샤, 예, 부배 성님이 요즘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부배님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우리 그 또 개인적 친분 있는 레이싱 모델 유지의 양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